아, 너무 잘 어울려. 진짜 고등학생 같다.
와.
여러분, 34살인데 고등학생 같다고 들으면은
좋죠.
저는 개꿀이라고요? 전 사실 잘 모르겠는 게 가끔 편의점에서 맥주 사고 이럴 때 저 신분증 검사 아직도 받거든요. 근데 그건 왜냐면 그거 같아요. 이제 막 마스크 쓰고 모자 쓰고 있으니까 뭐 혹시 신분증 좀 보여주세요. 되게 그 의심스러운 눈으로. 그러면 저 34살입니다. 그래도 보여주세요.
팬 아니에요? 팬 아니에요?
네?
팬 아니에요?
팬? 그 편의점에서 일하시는 분? 아, 설마요. 그래서 신분증이 아 이거 신분증이 없을 때도 있을 거잖아요. 저는 당연히 그런 생각 안 하고 그래서 마스크를 혹시 저 아시나요? 이렇게 해서 구매한 적이 있습니다.
권력 있다.
저도 한 번만 걸쳐. 책도 들어주세요. 책도.
책도 들어. 책강 책강. 안에 보여주면 안 돼?
수능 얼마 안 남았대.
그만하겠습니다. 이렇게.